부전지점 화이팅!
전국 유진자랑! 빠빠빠빠빠빠빠 빠라빠빠빠빠빠빠빠. 전국 유진자랑, 오늘은 부산에 있는 유진투자증권 부전지점을 찾아왔습니다. 부전지점은 여기 뒤에 보이시는 빌딩 3층에 있는데요. 부전지점은 과연 어떤 모습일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Follow follow me.
안녕하세요.
그 부전지점의 그 자랑 좀.
네, 자랑. 뭐 부전지점뿐만 아니라 유진투자증권 전체에 해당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일단 변화와 혁신을 지금 일단 부회장님께서도 많이 강조를 하고 계시고, 그걸 다른 이제 팀장, 이제 지점장님을 비롯한 다른 이제 직원들 전부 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지금 뭐 오프라인에 국한돼 있던 고객층을 오프라인뿐만 아니라 이제 온라인에서도 이제 고객들을 직접 만나서 소통하고 대화하고, 그래서 채널을 좀 다변화하려고 지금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올해 하반기에는 또 부산 지역 안에서 또 큰 변화가 있을 거기 때문에 거기에 맞게 또 고객들을 관리하고, 네, 이렇게 무슨 말을 마무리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부전지점 인근에 제일 맛있는 밥집 추천 3개만.
금강만두, 쌍둥이 <laughs> 돼지국밥, 주문진 막국수. 부전지점 화이팅!
네, 안녕하십니까. 유진투자증권 부전지점 김태욱 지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부전 지점을 둘러봤습니다. 다음엔 또 어딜 가게 될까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